안녕하세요. 정크건입니다. 오늘은 레식의 블리츠 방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리츠 방패는 이렇게 번쩍하면서 상대 눈을 멀게 하는 방패입니다. 그럼 먼저 방패 외형을 모델링하고 다른 부품들도 만들어줍니다. 3D 프린터로 뽑은 후에 도색도 해왔습니다. 그런 다음 이곳에 들어갈 LED 작업을 해줄 겁니다. LED 작업을 했는데 LED가 생각보다 약합니다. 이건 나중에 개선하고 일단 조립을 해보죠. 전면부 유리는 페트병을 오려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이건 이 부품입니다. 전면 유리를 붙여줍니다. 손잡이와 기타 부품을 붙여줍니다. 이 부품입니다. 이제 아까 만든 LED를 달아줄 겁니다. 이제 작동을 시켜봅시다. 역시 너무 약합니다. 이렇게 약하면은 눈이 멀기는커녕 장식으로나 써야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LED를 주문했습니다. LED가 오는 동안 글자도 새겼습니다. 이 약한 LED는 버리고 새로운 LED를 사용해 봅시다.
만족스러운 밝기입니다. 새로운 LED도 달았으니 조립을 마무리해봅시다. 오늘은 이렇게 블리츠 방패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메이킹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게임을 하다 보면은 크기가 체감상 저 정도 되는 것 같아.